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래된 데크, 이게 공사한 지가 한 7년 정도 됐는데 그때 한번 칠하고 한 번도 칠하지 않은 데크입니다. 그래서 오늘 데크에 스테인을 재작업하러 왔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평수는 얼마 안 되는데 이 정도 같으면 한두 시간, 한 2시간 정도 하면 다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원래 검은색 오일 스테인을 칠해놨는데, 검은색 외부 페인트를 칠해놨는데 제가 흰 걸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스테인을 이렇게 칠하는데 가능하면 지금 현재 칠해진 것보다 조금 더 진한 색을 선택하는 게 칠하기가 더 좋을 거예요. 밑에 바탕색도 잘 안 드러나고. 그래서 저는 오늘 페인트 가게에 가서 스테인을 제조를 했습니다. 투명색은 그냥 사면 되는데 이게 커피색이라서 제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The Stain Coffee라고 쓰여 있죠. 그래, 수성으로 하면은 이게 요즘은 유성보다는 수성을 많이 쓰는 추세라고 합니다. 환경도 좀 살리고 이래서 그래 수성으로 하면은 좋은 점이 냄새가 없고, 그래도 오래 가는 건 다 똑같이 오래 가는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믿고 샀는데, 투명 같으면 요게 4리터 하나에 여기 보면 3.5리터라고 되어 있네요. 3.5리터인데 여기 하나에 25,000원인데 여기다가 이제 색을 좀 입혀서 색을 섞어서 이제 희석을 해서 그 수고비하고 그 색깔이 들어가는 그 비용으로 한 5,000원이 더해서 3만원 주고 샀습니다. 3만원 하면은 여기 평수가 내 정확하게 재보지는 않았는데 한 5평 정도 될란가요? 5평? 5평도 채 안 되게 보이네요. 한 4평 정도? 3, 4평 정도 되는데 요 정도 하고도 많이 남습니다. 한 반 정도는 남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남는 거는 스테인은 그대로 놔뒀다가 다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한 번 더 칠해주면 좋죠. 지금은 이제 칠하기 전의 모습인데 한번 칠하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영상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은 너무 오랫동안 안 칠해서 이게 방부목 수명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래서 보기에도 외관상도 그렇고 이래서 한번 칠해봤습니다. 뭐 제가 전문적으로 페인트 칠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인이거든요. 스테인 사서 그냥 칠하면 됩니다. 한 2시간 정도만 하면 충분합니다. 뭐 그렇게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스테인은 같은 비슷한 색으로 이렇게 벽돌색하고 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저런데 옆에 좀 묻어도 표시가 안 납니다. 이런 거 흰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에 묻을까봐 이렇게 신경을 좀 써서 했는데 스테인 같은 거는 그렇게 뭐 표시를 안 나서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나중에 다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스테인을 칠하기 전에 영상을 보셨겠지만은 조금 다르죠. 예, 요게 이제 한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2시간도 채 안 걸린 것 같은데 거의 2시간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 난간대하고 바닥도 스테인으로 다 칠해 놓으니까 좀 보기가 좋고 수명도 좀 오래 갈 겁니다. 그래서 비용은 뭐 자기가 하면은 비용은 뭐 들 게 없고요. 수고만 하면 되니까 노력만 하면 되거든요. 수성으로 해서 색깔 섞어서 3만원, 부다나 뭐 한 2,000원 정도 그래서 사가지고 자기 집에 데크나 이게 방부목 이런 게 있으면 1년에 한 번 정도 칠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 집을 제가 산 게 아니라서 세를 줬지만은 이제 한 번도 안 칠하고 이래서 한 6년 7년 정도 한 번도 안 칠해서 제가 이제 처음에 칠하고 이제 두 번째 칠하는데 그래도 뭐 보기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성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요즘 유성으로 안 써도 됩니다. 유성이 오히려 더 비싸다고 하네요. 수성으로 하면 냄새도 없고 또 쓰다가 또 보관도 오래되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